이게 지금 이게 콩 붙이는 거예요, 지금.
어, 어, 콩, 콩.
이게, 이게 콩, 이게 콩이고, 예.
어, 이렇게 거기다 쓰라고. 아니, 사진을 찍으라고.
예, 이게, 이게, 이게 콩.
진짜로. 그렇게 해놓고 쓰더라고.
이게, 이게 콩이고,
바로 엄청 재밌어.
그 다음에 저 깨는,
자, 봐봐. 이렇게.
콩은 이제,
예, 이렇게 사진을 찍으라고. 이게 콩. 이 상태가. 자, 예. 자, 이게 콩이야, 이제.
예, 예, 예.
어, 딱 찍어.
이게 콩이고,
어, 머리 찍고, 저 문짝 찍고, 예? 예? 이렇게 하고, 딱 찍고.
그 다음에 이제 깨로, 깨로 전환, 깨로 전환.
어, 그러고 이제 깨,
깨는
예.
그리요. 이걸 닫고, 이렇게 닫고,
아, 문 싹 닫고. 사진을 봐야 돼. 하도 오래되면 이제 또,
음. 철판을 딱 깔아줘야 돼.
어, 깔아주고, 요거 이렇게 빼 올려주고, 다 이대로 찍어.
그래서 깨는 이렇게, 깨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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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철판도 보이게.
그래서 이게 일 차는 여기 떨어지고 이 차는 여기 정선, 이 차 정선, 이 차 정선, 일 차, 이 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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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리고, 어, 예, 예. 어, 그리고 문 닫는 거, 닫힌 상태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
예. 예. 그래서.